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입니다. 우리는 PDF의 문서의 공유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PDF, paperless 시대에 우리는 이제 들어와 있죠. 종이 문서의 공유 시대가 아닌 PDF 문서의 공유 시대. 여기에 PDF의 이러한 종합 해결사의 사이트 한두 개 알고 계시면 편리하겠죠. Small PDF라고 하는 이 사이트는요, 프로그램 설치 없이 직접 즐겨찾기 사이트에서 우리가 다양한 이런 PDF의 문서를 이제 압축하거나 변환하거나 병합하거나 편집하거나 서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로그인 없이도 일정 부분만큼은 스마트하게 이제 이 PDF의 모든 부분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 Small pdf 과연 어떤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지 한번 보면요. PDF 압축, 변환, 그리고 PPT를 PDF로 변환, PDF를 PPT, JPG를 PDF, PDF를 JPG, 엑셀 PDF, PDF 엑셀, PDF 편집, 워드 PDF, 그리고 PDF를 워드로, PDF를 합치기, 분할, 회전, 서명, 그리고 PDF의 잠금 해제까지 가능한 Small pdf. 로그인 없이도요, 프로그램 설치 없이도 간단하게 이제 우리가 일상에서의 이 종이 문서가 아닌 PDF 문서의 이러한 이 다양한 이 스마트한 work에서의 support 참 편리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